안녕하세요. 더블티에서 이번엔 사내 마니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주일간 진행이 되는데 상품은 편의점 10,000원 상품권이에요. 사내 마니또 공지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제 개인 카톡방 같은데 들키지 않고 선행을 하거나 아니면 마니또를 맞추면 됩니다. 네.
43인
네, 마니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네.
제가 아직 안 뽑았거든요. 제 거를 임의로 뽑고 다른 분들 거는 자리에서 그 분의 빙의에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뽑으세요. 이거 본인만 보셔야 됩니다.
아,
마니또요. 방금 공지 올라왔어요. 먼저 뽑으세요.
이 들키면 안 된다.
먹기. 되게 많구나.
네, 팀장님과 대표님도 포함이에요.
아,
아,
보여주세요.
마니또 종이요.
많이 또?
네. 으악.
두 장 보고
아, 안 봤어요?
두 장 보고 마음에 안 드는.
뽑아주세요.
아, 예.
물개는 뭐예요? 바다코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20 다음 달 4월, 5월 이때.
먼저 제 거. 저 은지님 뽑았어요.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은지님 모르실 것 같아요. 왠지 너무 촬영 업무로 자주 보다 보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상품을 받겠군요. 은지님께 선물을 뭐 해드릴지 고민을 하다가 은지님이 집게핀을 자주 하시는 걸 보고 무인 집게핀 머리끈 샵에 왔습니다. 은지님께 잘 어울릴 것 같은 걸로 골라볼게요. 이렇게 골랐습니다. 선물은 막 쓰는 맛이라고 생각해서 업무하다가 중간에 그냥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집순인데 집에 있다가 눈 오는 날에 눈 맞으면서 밖에 나왔습니다. 저는 누구의 비밀 친구였냐면 저는 은지님의 비밀 친구였거든요. 100% 안 들켰을 것 같은데 한번 은지님이 맞추셨는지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스스직 한 명씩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혜연님, 마니또 누군지 예측 가능하세요?
저요? 저 잘 모르겠어요.
진짜요? 선행 안 받으셨죠?
네?
선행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어요. 네, 기프트 카드.
오, 그럼 마니또 공개를 하자면 성용님이세요.
아, 진짜요?
<laughs> 누구 뽑으셨어요?
저 대표님. 네.
유진님은 예측 가능하세요?
전 제가 봐버렸어요.
아.
그 사람이 쪽지 여는 걸 <laughs> 봐버렸어요.
누구 뽑으셨어요?
저요?
네.
제가 뽑은 거요?
네.
저 유민님.
저요? 저요? 왜 아무것도 안 해주세요?
저요? 저 말 많이 걸고 <laughs> 영상 촬영 열심히 협조했는데요.
아, 정말요? 마니또 누구인지 예측해보세요.
예측 전혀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안 받으셨어요?
네.
아, 진짜.
근데 저도 아무것도 안 드렸어요. 왜냐면 제가
네. 마니또 예측해보세요.
저도 받은 게 없어서.
받은 거 없으세요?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참여를 여기 저조하면 어떡하나? 누구 뽑으셨어요?
동훈 씨? 이상한데요?
아니 전혀 제 쪽에서 안 나오거든요.
저 다현님이요.
이거.
다현님이요?
네.
마니또 예측해보세요.
예?
마니또 예측해보세요.
제 마니또요?
네, 예측, 예측.
받은 게 있어야 예측하죠.
아무것도 없으세요?
네.
그럼 누구의 마니또셨어요?
저요? 혜연님이요.
또 삭제할게요.
마니또 누구라고요?
또 삭제했어요.
명준이 마니또.
명준님의 마니또라고요?
네, 로컬이에요 지금 갑자기.
명준님의 마니또라고요?
또 삭제했어요. 3개 삭제했어요.
명준이 마니또가 나아요.
내 말.
그러니까 명준님을 뽑았다는 거잖아요.
아, 명준이가 날 뽑았다고.
<laughs> 아, 다리 힘 풀려.
아, 진짜요?
뭐 선물 해드렸어요? 받았어요?
아니요.
그럼 마니또 누구의 마니또셨어요?
내가 뽑은 마니또 미나 씨.
어? 왜 그렇게 나오지?
서로 뽑으셨는데 선물 드렸다는데요?
네. 저기 있어요.
선물 드렸다 했는데 왜 안 받은 척 하세요?
누가 봐도 선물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 그래서 선물인 줄 모르셨나요?
그래서 지금 봐도 저게 어디다 쓰는 건지.
그럼 누구의 마니또세요?
저는 저희 팀장님.
아, 다시 쉽지 않네요.
네.
마니또 마감됐는데
네.
마니또 누군지 맞춰보세요.
음. 시몬님?
잠시만요. 그럼 선행 받으셨어요?
네.
뭐 받으셨어요?
저 이 머리끈이랑
오, 네.
이거.
오, 뭐야, 하고 계시네요? 오, 귀엽다. 네.
아, 마니또인가요?
네.
저, 전 서민아로 하겠습니다. 네. 근데 뭐 잘해준 게 없는데 그러면 딴 사람인가?
아, 진짜요? 그러면 선행 받으셨나요? 아, 안 받으셨다 했죠?
아, 못 받았습니다. 네, 받은 선행이 없는데요.
그러면 그럼 누구의, 아, 누가 마니또였냐면요. 승빈님이셨어요.
네? 저 어제 술을 한 잔 따라줬던 것 같긴 한데 그거 말고는 뭐 받은 선행이 없는데. <laughs>
마니또 저 했는데.
어, 하셨어요?
예.
누군지 예측해보세요.
아, 제 마니또요?
네.
제 마니또?
<laughs> 기운이 없어 보이긴 한데.
제 마니또요?
네.
누군지 아는데 노코멘트 할게요.
네. 선물 받으셨어요?
네, 이거 받았어요.
추르?
네. 근데 제가 고양이를 안 키워요.
어. 팀장님, 마니또 누군지 예측해보세요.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딸랑 이거 하나 받았어.
네. 오, 받으셨어요?
<laughs> 내 글씨체가 남성이지 않을까 예상하고 정호?
네. 어, 아니에요. 마니또는
네.
승우님이셨어요.
아, 거의 다 왔네.
그니까요.
아, 거의 다 왔네.